안녕하세요, Camera_ART입니다. sony 부라노를 사용한 지 벌써 이십 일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시간이 정말 빨리 흐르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 상업 촬영과 개인 촬영으로 부라노를 사용을 했었는데요. 그 사이에 이 부라노와 많이 친해진 것 같습니다. 어떤 점이 부라노의 강점인지도 확실히 알게 됐고요. 이런저런 평가를 많이 받고 있지만 그래도 상위 레벨의 카메라는 상위 레벨의 카메라다라는 생각을 하게 만드는 그런 바디였습니다. 그 와중 이십 일을 사용을 하면서 이 바디가 가진 강점이 무엇인가, 제 사용성에 맞는 부분이 어떤 게 와닿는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 바디의 컨셉은 애당초 베니스 투의 B캠 역할을 하기 위해서 제작된 카메라로 알고 있는데요. 베니스 투의 라이트 버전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베니스엔 없지만 부라노에만 있는 그런 강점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는 모두가 아시겠지만 손떨방입니다. 조금 아쉽게도 로우 촬영 때는 스탠다드 손떨방만 사용이 가능하지만 오라이나 long 지오피로 가게 되면은 액티브 손떨방도 사용할 수 있을 만큼 강력한 손떨방을 보여주는데요. 물론 뛰거나 걸으면서 정말 안정적인 샷을 얻기 위해서는 movie 혹은 그 외 스테디 장비로 보완을 해야 깔끔한 샷을 얻을 수 있겠지만 제자리에 서서 줄 수 있는 간단한 무빙이나 데모찌 같은 경우는 이 손떨방이 굉장히 유용하게 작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손떨방이 지원을 한다는 것은 그만큼 장비의 부피를 줄여서 사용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데요. 그 말은 즉슨 저같이 소규모 현장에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바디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sony 부라노에는 에이에프가 탑재가 되어 있는데 일반 에이에프가 아니라 에이아이 에이에프입니다. sony에서 최신 미러리스에서만 넣어주는 바로 그 기능인데요. 이 기능 때문에 사실 작은 현장에서 시네마 카메라를 선뜻 사용하지 못했던 것은 에이에프를 따로 잡아줘야 되는 인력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어느 현장이든 단가가 높아서 많은 인원 꾸려서 갈 수 있으면 좋겠지만 그렇게 적은 인원을 꾸려야 되는 상황에서 바디에서 에이에프를 자동으로 잡아준다면 촬영의 워크플로우를 혁신적으로 줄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라노가 소규모 현장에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는 시네마 카메라라는 점에서 제가 느낀 이 카메라의 강점이 아닌가 생각을 해보게 되었고요. 또 한 가지의 장점은 십육 비트의 RAW 포맷을 지원한다는 점입니다. 십 비트, 십이 비트, 십사 비트, 십육 비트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십 비트, 십육 비트 별로 차이가 안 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사실 수학적으로 단계별로 이의 제곱승이기 때문에 그 격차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저는 사실 영상을 하면서 십 비트만 돼도 충분하다 라는 주의였는데 십육 비트의 관용도는 사실 십 비트와 비교할 게 못 되는 것 같습니다. 단순히 수치상으로만 보더라도 십 비트 같은 경우는 십억 칠천만 가지 색상 표현이 가능하다면 십육 비트는 이백팔십일조의 색상 표현이 가능할 정도로 이 갭이 사실 어마어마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부라노는 엑스오씨엔 엘티만 지원을 하는데요. 베니스 투 같은 경우에는 에스티 그리고 최상급으로 엑스티가 있습니다. 물론 뭐든 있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제 개인적 입장에서는 엑스오씨엔 엘티조차 용량이 커서 부담스럽더라고요. 엑스오씨엔 엑스티 같은 경우는 엘티보다 육십 퍼센트 더 용량이 크기 때문에 정말 버짓이 크거나 대규모 촬영 현장이 아니라면은 쉽게 데이터를 관리할 수 있는 그런 포맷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배심을 주고 찍는 촬영이거나 예산이 좀 큰 촬영이 아니라면은 엑스오씨엔 엘티보다는 오라이를 주로 사용할 것 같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엑스오씨엔 엘티도 저에게는 부족한 성능은 아니라고 생각을 했고, RAW로 촬영된 footage 색보정을 해보더라도 데이터의 풍부함 자체가 눈에 띄게 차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모두가 아시다시피 이 부라노 같은 경우는 팔 점 육 케이의 해상도를 지원을 합니다. 이 팔 점 육 케이로 촬영을 한 footage를 보면은 진짜 감탄만 나올 정도로 이 선예도가 화면을 뚫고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갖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팔 점 육 케이 해상도의 장점은 단순하게 촬영을 해서 아웃풋을 봤을 때 이 화질에도 감탄을 하지만 그것보다도 편집자 입장에서 크롭을 하더라도 그 열화가 적기 때문에 크롭한 footage를 다른 footage와 이어 붙여도 이질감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그 점이 바로 팔 점 육 케이 해상도가 주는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원하는 화각보다 좀 더 당기고 싶을 때 혹은 서서히 줌을 주고 싶을 때 팔 점 육 케이로 촬영을 해서 그러한 효과를 주게 된다면은 만족할 만한 아웃풋을 얻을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부라노의 무게가 바디만 따졌을 때 이 점 이 킬로그램입니다. 미러리스에 비하면 당연히 무거운 무게지만 또 시네마 카메라들과 비교하면은 그렇게 무거운 무게가 아니거든요. 정말 작게 사용하고자 한다면은 바로 이러한 모양으로 바로 사용을 할 수가 있고, 에이에프가 있기 때문에 따로 로드를 장착하고 포커스 모터를 장착해서 부피를 키울 필요도 없이 이러한 모양으로 촬영을 할 수 있다는 게 절대적으로 가벼운 무게는 아니지만 상대적으로 가벼운 무게라 이 점 이 킬로그램가 주는 장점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사용을 하면서 크게 무겁다고 생각을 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에 진행한 개인 작업에서도 별다른 rigging 없이 정말 run and gun setup으로 촬영을 진행을 했는데요.
여기에 바로 닌자 V 하나만 달고 촬영을 진행을 했습니다. 촬영을 할 때 사이드 핸들이 없어서 top handle에만 의존을 해서 촬영한다는 그 부분이 좀 힘든 부분이었지, 사이드 핸들까지 장착을 한다면은 조작하거나 혼자 촬영하는 데 있어서 정말 최적화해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하루빨리 사이드 핸들을 셋업해서 사용할 수 있게끔 지금 커스텀 하려고 계획 중에 있습니다. 저는 이 부라노를 볼 때마다 느끼는 거는 언박싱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박스형이 주는 디자인이 완성도를 더해주는 것 같거든요. 제가 에프엑스 식스와 나인을 고민할 때 나인으로 가지 않았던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길쭉하고 못생긴 바디 디자인 때문이었습니다. 제가 주변 사람들한테 늘 말하는 게 에프엑스 나인 디자인은 프리더 이 단 변신 같다는 말을 우스갯소리로 많이 하는데, 디자인이 잘 빠짐으로 인해서 갖고 싶다라는 생각을 가지게 되는 바디입니다. 그럼 제가 사용을 하면서 아쉬웠던 점은 무엇이냐? 아까 언급드렸듯이 사이드 핸들의 부재인데요. 이거는 언박싱 때도 말씀드렸습니다. 바디 자체가 비싼데 심지어 에프엑스 식스에도 사이드 핸들이 동봉되어 있는데 얘는 별매입니다. 그 별매 가격조차도 높은 가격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아도 부라노가 비싼데 그 핸들까지 부담을 주니까 그것이 아쉬운 점인 것 같습니다. 개봉을 했을 때 사이드 핸들이 눈앞에서 짜잔하고 나타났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라는 생각이 들고요. 이거는 아쉬운 점에 넣으려고 제가 부라노를 받기 전부터 요거 list up을 해놔야겠다 라고 생각을 하고 테스트를 해봤는데, 젤로 현상이 제가 너무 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서 그런지 생각보다 최악이지는 않았습니다. 물론 젤로가 아주 없진 않기 때문에 역동적인 촬영을 할 때는 조금은 부담스러울 수 있다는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요. 앞으로 일월 초까지 약 한 달 이상 이 부라노와 동고동락을 하면서 좀 더 알아가보는 시간을 가질 건데요. 그렇게 사용하면서 느꼈던 점에 대해서 좀 더 딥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을 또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Camera_ART였고요. 이 부라노와 함께 또 빠른 시일 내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